자산 규모만 무려 10조 달러, 한화로는 1경 3천조 원에 달하는 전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 측에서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들면서 도지코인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는 비트코인을 금에 비유하면서 국제적인 자산으로 칭할 만큼 엄청난 비트코인 옹호론자인데요. 지난 6월 같은 경우는 블랙록 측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한 데 이어서 이번에는 시가총액 기준 5대 비트코인 채굴 기업 중에 4곳의 대주주로 등극할 만큼 현재 코인 시장에서 입지를 다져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비트코인 maximalist 마이클 세일러가 이끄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15만 2,800개가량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블랙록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을 8.1%가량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따져봤을 때 12,224개 정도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블랙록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다각적으로 보유하고 있다라는 것이 보이고, 이런 부분들이 블랙록으로 하여금 암호화폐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이유가 현재 시점에서 더욱더 명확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로 우선 래리 핑크가 주장을 했던 것처럼 비트코인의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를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바탕으로서 두 번째 비트코인 현물 ETF를 운영하기 위해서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에 상응하는 비트코인 물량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암호화폐 채굴 기업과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에다가 투자를 함으로써 간접적으로 비트코인을 확보하고자 하는 횡보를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블랙록의 이런 투자 같은 경우는 간접적으로 도지코인의 채굴을 이끄는 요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도지코인에는 상당한 호재로 볼 수 있는데요. 비트코인 채굴 코인 중에 비트코인에 이어서 도지코인이 가장 큰 규모이기 때문에 블랙록의 투자 자체가 채굴 기업들의 움직임을 촉발시키면서 비트코인 채굴이 활성화까지 된다면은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채굴 비용이 높아지면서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최근에 유명한 암호화폐 분석가 벤 암스트롱 측에서는 다음 강세장을 위해서 축적할 알트코인으로서 도지코인을 꼽았는데요. 해당 이유로는 일론 머스크가 X의 결제 수단으로서 도지코인을 통합할 가능성을 언급을 했습니다. 얼마 전에 일론 머스크와 월스트리트 경영진이 X의 새로운 결제 시스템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7월부터 미국 전역에서 X의 송금업체 라이선스를 취득하고 있기 때문에 도지코인이 트위터 X의 결제 수단으로 채택될 날은 멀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채택 관련 이슈와 함께 도지코인 급등할 것으로 보이고, 일론 머스크의 X 같은 경우는 월간 활성 사용자 수만 5억 4천만 명에 달할 정도로 이용자가 많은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도지코인에 대한 수요 증가, 당연히 결제 수단으로 활용이 된다면은 사용처 자체가 크게 확대가 되면서 상당히 강력한 폭등세, 그야말로 도지코인만 상승하는 강력한 상승장이 촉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차트상의 기본적인 매수와 매도 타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상당한 수익을 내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적인 낙폭 기록하면서 80원대 라인 밑으로 밀리기가 힘든 구간인데다가 설사 밀린다라고 하더라도 리스크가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비중 매수를 말씀을 드렸었죠. 다시 한번 재차 상승 준다라고 했을 때 10% 이상의 단기 수익률을 기록을 할 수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매도 타점 뜨는 경우 다시 한번 영상 통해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저희 채널 쪽으로 문의 주시는 분들 대부분의 공통점을 살펴보면은 지난 하락장에서 비중 조절과 원칙적인 대응을 못하시다 보니까 아직도 마이너스 구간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저희가 항상 영상 통해서 강조드리고 있는 내용이지만 무조건적으로 몰빵 투자를 한다거나 무분별한 뇌동 매매 자체는 이게 한두 번은 잘 될 수가 있지만 결과적으로 9번 잘 돼도 한 번 실수하는 순간 돌이킬 수 없는 하락으로 이어지고 마이너스 계좌가 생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아마 갑작스러운 코인 시장 악재로 인해 가지고 하락하는 거는 그 누구도 대응을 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중 조절, 원칙 매매, 혹시나 하락했을 때의 리스크 대비라는 것들이 필요한 거고, 저희가 실제로 5월 29일 날 추천드렸던 온톨로지 같은 경우도 320원 매수가 비중 10%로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방에서 추천이 나갔던 상황입니다. 그 이후에는 하락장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내려왔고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비중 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추가 물타기 매수 사인 드리면서 6월 27일 날 255원에 추가 매수 사인을 드렸고요. 평단가를 낮췄기 때문에 295원으로 신규 목표가 조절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295원에서 전량 매도가 나오면서 매수가 대비했을 때 18%에 가까운 상당한 수익을 실현했고요. 비중 같은 경우도 20%로 늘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혹시나 모를 하락장에 대비한 비중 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대응을 하시게 된다면은 결과적으로 그 시간만큼의 수익 실현하는 전략적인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한 가지 더 보여드린다라고 했을 때 항상 강조드렸던 중국과 관련된 코인 중에 대표적인 네오코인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6월 5일날 13,430원에 비중 10%로서 추천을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단기 하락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매수가보다 내려온 상황이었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비중 조절 매매가 들어갔었기 때문에 6월 24일날 12,100원에 추가 매수 사인을 드렸고요. 6월 30일날 정확히 목표가 도달하면서 수익 실현 사인 드렸습니다. 기본적인 하락장 상황 속에서도 비중 조절 투자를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고, 여기에 대해서 순간적인 급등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예측됐던 엘프 같은 경우는 정확히 6월 30일 날 추천드리면서 7월 3일 날 완벽하게 목표가 도달하면서 단기적으로서 수익 드렸던 단타 종목 안내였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사진 자료로 보여드리면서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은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몰빵 투자 같은 경우는 언젠가는 코인 시장이 올라가면서 상승을 해주겠지만 이렇게 도박에 가까운 투기성인 투자보다는요, 항상 원칙 매매 그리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지 않고 건강한 투자 습관을 가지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지금 상태보다는 변화를 하시는 게 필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으로 장기 투자라고 한다면요, 한 종목에다가 그냥 몰빵 투자로서 매수를 해놓고 나는 10년 뒤에 이것을 매도할 거야, 이런 것들이 장기 투자가 아니라 내가 정말로 장기적으로 좋은 투자 습관으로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갈 수 있는 진짜 장기 투자적인 습관을 만드셔야만 그게 비로소 장기 투자의 본질이자 기본이고, 이런 것들이 습관으로 쌓이면서 수익은 당연히 따라오는 겁니다. 한마디로 내가 수익을 위해서 장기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원칙 매매 비중 조절 통해서 완벽한 투자 습관이 갖춰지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당연히 수익으로서 따라오는 결과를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직장 때문에 일을 하고 현장에서 근무를 한다거나 운행 업무가 많다거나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는 이런 갖가지 이유를 찾아가지고 그 이유에다가 상황을 끼워 맞추시는 것보다는요, 차라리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방에서 안내를 드렸던 것처럼 그냥 편리하게 매수와 동시에 가에 미리 매도를 걸어 놓으시게 되면은 안전하게 비중 조절하면서 내가 평생 쌓을 수 있는 투자 습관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나간다 생각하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아무리 바쁘셔도 출근하면서 한번, 그리고 점심시간에 한번, 그리고 퇴근 시간에 한번 이렇게 잠깐 잠깐 보시는 거에 대해서 어려우신 분들은 없으실 겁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내 감정에 대해서도 컨트롤을 하지 못하게 된다면은 이 코인 시장에서는요, 절대로 살아남기가 어렵다라는 거는 그 누구보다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투자 습관 이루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응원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저희 채널의 원동력입니다. 두 가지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 저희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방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글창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